다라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저같이 예인 집단으로 전공자로서의 먹고 살기 위해서는 두레가 아니고요. 그거는 예인 집단이었어요. 남사당이라든지 사당패라고 불렀죠. 패거리들이었죠. 지금으로 말하면 예술단체를 얘기하는 거고, 요 두레는 두레 논다, 풍장친다, 매구친다, 굉장히 많은 말로 동네마다 다르게 불렀어요. 그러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입니다. 그 음악들을 저도 아유 숨차 40년을 훨씬 넘게 밥만 먹고 이것만 해왔는데, 저도 저 두레농악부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제가 가르친 제자들도 석사도 있고 박사도 있지만 두레를 몰라요. 두레는 또 다른 문제예요. 또 다른 문제. 그러니까 두레를 정확하게 이해하면 제가 지금 연주한 이런 가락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사실은 이거는 계속 진화 발전한 거예요. 먹고 살기 위해서. 다 들릴걸요?
한 잔 먹고.
아닙니다. 술은 아닙니다. 지금 보신 장단은 내내 다스름부터 굿거리, 자주머리까지 왔는데요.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셨어도 본전을 뽑았습니다. 네. 마지막으로 <clears throat> 이 장단이 지역마다 다 틀려요. 아까 말씀하셨듯이 마을마다, 저기 양동규 원장님 말씀하시는데 마을마다 틀리고, 큰 단위로는 도마다 틀리고, 군 단위라면 그분에도 리마다 틀려요.